지난 주말 김제의 한 마을 주택에 빙판길에 미끄러진 시내버스가 돌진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 갑작스런 사고에 놀란 가족들은 사고 대처가 늦어져 또 한 번 분통을 터뜨렸다고 합니다. 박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얼어붙은 도로에 미끄러진 시내버스 한 대가 길 옆의 주택을 들이받았습니다. 갑자기 들이닥친 버스에 아수라장이 된 주택 내부, 깨진 벽돌과 유리 조각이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. 사고가 난 건 주말인 지난 십팔 일 낮 한 시쯤. 노부부와 손주 두 명이 함께 살고 있는 집인데 다행히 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.
애들이 거기서 잤어요. 근데 용케 도서관 가가지고 감사하지요.
갑작스런 사고에 놀란 가족들은 사고 수습 과정에서 또 한 번 화가 났다고 합니다. 사고를 낸 버스는 세 시간 뒤에야 견인되고 버스회사 측은 사고가 난 지 이틀이 지나서야 현장을 찾아 사과하는 등 대처가 늦었기 때문입니다.
현장에서 나오시, 나와서 처리하시는 분도 없고 뭐든지 다 소극적인 것 같아가지고요. 남일처럼 이게 내 가족이고 내 부모였다면 이렇게 했었을까? 입장 바꿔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.
해당 버스회사와 보험사인 버스공제조합 측은 사고가 난 뒤 최대한 빠르게 사고를 수습했다며 규정에 따라 피해 보상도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부서진 집은 현재 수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앞으로 이 주 정도 지나야 제 모습으로 돌아옵니다. 마땅한 임시 거처가 없는 피해 가족들은 당분간 수리 중인 집에서 생활하기로 했고, 김제시는 식품과 침구류 등 지원 물품을 전달하기로 했습니다. KBS News 박웅입니다.